있는 상태에서, 예, 남은 게 이겁니다. 예, 평소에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예, 오십다섯 개니까 잠깐 한번 해보고, 예, 어느 정도 뜨는가 봅시다. 여기서 기적과 같이 만약에 육이 하나가 나와주고, 예, 만약에 육이 하나가 나와주고, 그리고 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예, 칠이 뜬다고 하면은, 예, 정말 좋겠네요. 예, 그럴 리는 없습니다. 백 장씩, 이백 장씩도 해봤는데, 예, 육이라는 게 정말 안 떠요. 용반 확률 한번 여러분 보시라고, 용반 지를 하시는 분이 많아서, 예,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기적과 같이, 예. 아, 이 방식이 좀 틀렸나? <clears throat> 영, 빛나, 영, 빛나, 영, 날라가고, 일, 빛나, 일, 빛나, 일, 빛나, 일, 날라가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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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 이, 예, 뭐, 별 소용 없네요. 예, 혹시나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예, 역시 뭐 별 소용 없네요. 목만 아프고. 아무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뭐, 자기만의 스타일이라는 게 있는 것 같네요. 괜히 남의 거 따라한다 해가지고 잘 뜨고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냥 제 스타일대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오십다섯 개 깠습니다. 오십다섯 개를 했는데, 예, 오십다섯 개를 했는데, 현재 오십다섯 개를 하고, 예, 예, 삼이 최고네요. 오십다섯 개에서 삼. 예, 열심히 했습니다. 나름. 예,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예, 돈이 금방금방 날아가지요. 그러고 나서 이제 용반 러쉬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안 하냐, 안 하냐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이거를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스페이스바로 저장을 하고, 저도 이제 그냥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하기는 하는데, 아 진짜 근데 와, 내 육악세 오늘 육반지 너무 많이 날린 게 아까워 죽겠어 정말. 씨, 세 개를 연속으로 아, 다 날리고 민첩티 날리고 오늘 아, 욕쟁이 꽃무당님 칠 고맙습니다. 예, 칠 고마워요. 아 진짜 정말 안 뜨더라 근데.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응원 고마워요. 이래서 엄청 날라가네 씨. 예, 순둥이님하고 다 응원해주신 분 고맙습니다. 와, 이래서 도대체 몇 개가 날라가냐. 예, 초콜릿 칠십칠 개 고맙습니다. 와, 응원 많이 해주시네. 근데 이렇게 해서도 보통 오도 잘 안 떠요. 예. 막부님 팔 띄울 때 보니까 열두 개 연속 날라가시던데. 어, 정말 칠짜리가 열두 개나 모으고 하셨어? 용반, 하, 내가 그러니까 육짜리를 세 개 모으는데 한 얼마 썼더라? 거의 한 사백? 사백은 안 될걸. 하여튼 한 그 정도 썼었는데 그게 와, 칠 하나도 안 가고 다 날라가더라고. 육 모으는 것도 사실 어려워. 어, 육도 잘 안 떠. 부캐로 띄우고 창고 이동? 아, 그런가? 봉, 이런 캐릭에 이렇게 락 걸어놨을 수도 있겠지. 그지? 얘들아. 그냥 허황된 소리일 수도 있지만. 근데 와, 일, 일에서 너무 많이 날라간다, 정말. 음.
용반은 진짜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예, 욕심 너무 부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용느가 삼백으로 육 두 개 띄운 거는 정말 잘 띄운 거야, 그거. 아, 다시 예전처럼 육 세 개 모을 생각을 하니까 깜깜하다. 그러니까 이제 방-, 보통 제가 방송 키고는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아시는 분 알, 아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냥, 그냥 막, 그냥 잠깐 생각나서 한번 했습니다. 예. 용반 대리시키는 것도 솔직히 이거는 다른 거 같은 경우는 모르겠는데 용반 대리 이런 건 진짜 이거 노가다거든. 이거 너거 이거 한 백만 원치 이백만 원치 한번 해보면 알아. 이거 진짜 노가다야 이거. 이렇게 귀걸이처럼 뭉쳐가지고 삼을 한 번에 삼 되고 이런 게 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와, 다 잘 날라간다 정말 씨. 오, 갑자기 잘 뜨는데. 오, 갑자기 삼이 막, 이 막 날라가다가 삼이 갑자기 엄청 잘 뜨는데. 왜 이러지 얘네들 갑자기 미쳤나? 어. 와, 사, 사 한 개, 사 두 개, 오, 사 네 개, 사 세 개, 사 네 개, 사 다섯 개입니다. 담배 한 대 피고. 아, 이게 타이밍이야.
예, 어떤 건지 압니다.
아. 오 하나도 안 뜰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삼십삼만 원이 무과금이 됐습니다. 예. 용반이 <laughs> 여러분 이래요. 이게 용반입니다. 용반. 예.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이게 사가 한 스무 개 정도를 모아놨고 저번에 했을 때 오가 한 세 개 뜨더만 육이 또 하나도 안 뜨더라고요.